추마의 TV입니다. 오늘은 감성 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우. 오늘은 오늘은 어떤 곡이지요? 네. 오늘은 I Love Until The End of Time이라는 곡입니다. 네. 화자님 소개 좀 시켜 주시죠. I Love Until The End of Time이라는 노래는 네. 플라치도도밍고하고 모린 네. 맥가번이라는 어, 뮤지컬 팝 가수 아니고요? 음. 네, 뮤지컬 배우입니다. 뮤지컬 배우요이두 아, 사람이 부르는데요. 사실 지난 시간에 우리 어, 플라츠 도밍고하고전데버가 네. 음. 불렀던 f o r 를 같이 이제 들었는데요. 음. 아, r 가 굉장한 사람들이 인기를 얻고 그 후속으로 어, 플라츠 도밍고는이 음. 어, 뮤지컬 가수를 불러서 A 'Love Until 라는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요. 이 노래 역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노래 중의 하나입니다. 음, 그러면 오늘 한 소절씩 한번 저희가 해보고 학생님께서 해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음. 나는 음. 어, 음. 내 마음을 다해서 I love you 당신을 사랑합니다 That knows no one but you 음. 당신 말고는 아무도 모르는 그런 음. 사랑을요 어, A love I never thought I'd found A love 내가 어, never thought I'd found 찾았다고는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가요? I l o e y Just once and never comes again. A love until the end of time. A love that comes just once and never comes again. 이제 평생에 단한 번만 찾아오고 never comes again 다시는 오지 않는 a love until the end of time 영원한. 그런 사랑을 하겠습니다. 음, 음, 음. I give you all the love I have in me. To give. If I could only make you mine, I'll give you all the love I have in me to give. 나는 당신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랑을 드릴 겁니다. If I could only make you mine, 만약에 제가요 당신을 내 사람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 i've never known before 내가 전에는 전혀 알수 없었던 그런 사랑을 a l o v e until the end t i m e 영원한 그런 사랑을요 네. That you are not a dream. 나는 믿을 수가 없어요. You are not a dream. 당신이 꿈이 아니라는 것을요. Uh, you are everything I wanted you to be. 당신은 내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음. Or, wait, one day that I would find a love like ours all until the end of time 나는 uh, 당신을 uh, 언젠가는 would find love 이런 우리와 같은 이런 사랑을 찾으리라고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음. 그런 뜻이죠 네. I love a knows no other love. I can't believe it's mine. The day I find you, I'll never let you From now until the end of time. I love you with a heart that knows no other love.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랑을 나는 당신께 하고 있고요. Uh, I, uh, if I knew, if uh, I, I can't believe is mine. Uh, 만일에 당신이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요. 네. Now that I've found you, 이제는요, 당 제가 당신을 찾았기 때문에요. I will never let you go from now until the end of time. 그래서 저는 당신을 내버려주고 절대로 떠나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From now 지금부터 until the end of time 영원히요. Dream. 당신이 꿈이 아니라는 아니라고 나는 믿을 수가 없어요. Uh, you are everything I want you to be. 당신은 내가 원하는 그런 모든 것일 때에 그렇습니다. 참 아름다운 곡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안 끊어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여기저게네 뭐 드세요 <laughs> 박서도 반주를 좀 이렇게 넣어주세요 <laughs> 네. 자 <그럼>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i love u n t I cross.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네. 아름다운 곡을 네. 이렇게 우리 감성 필름의 반주로 네. 또 해석과 함께 네. 해설과 함께 들으니까 너무 음. 어, 감동스러운 순간에 어? 속이 네. 네, 왔군요. 네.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네. 참 기본이 안 돼있으시겠죠? 네. 이게 무음으로 아, 된줄 알았는데 언제 하나 줄겠어요 아, 아, 정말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좀 오늘 <laughs> 죄송합니다 덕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네 덕찬은 금방 가야겠어 안 되겠어. <laughs> 아이 사람, 야이 사람 <laughs> 준비가 안 됐어. 네네. 네, 네. 아 네네네. 네, 네. 자 저, 빨리 마무리하고요. 네. 감성필 스님께서 한번 마무리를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세 곡을 지금 했어요. 네네. 골렘스러운 제공. Green Green Grass of Home도 고 사랑했지만도 했습니다. 네 아직 방영 안 됐고요. 사랑해, 사랑했지만은 아, 응. 방영이 아, 안 됐는데. 네, 네, 네. Love Until the End of Time 이렇게 음. 감미로운 노래로 네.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네. 너무나 즐겁습니다. 반갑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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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네. 어떤 곡으로 돌아올 건가요? 아 우리 다음 곡 정해졌네. 아 Falling in Love. 아, Falling in Love로. Elvis p r e 노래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시간엔 Falling in Love 보죠. 네. I can't Falling in Love. 네. I, can't, I can't I can't help 아. Falling in Love. 아, 네. 사랑에 맞다. 빠질 수밖에 없네요라는 아. 뜻이죠. 네, 방금 들으신 저 <laughs> 저곡을 초극, <초극을 웃음> 네. 다음 시간에 또 준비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재밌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러면 그때까지 많은 뭐라고? <laughs> 뭐라고 기다려 주세요. <해야>. <laughs> 많이 기다려 주시고. <laughs> 네. 네. 기대해 주시고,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